그러니까 저는 무슨 예상을 한번 해봤냐면 대체거래소 테마라고 해가지고 오늘 열 종목 자체가 아무 관련성이 없잖아요. 근데 이 관련성이 없는 애들끼리 뭉쳐가지고 대체거래소 테마를 이뤄서 상승을 한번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했었어요. 했었는데 아니죠. 지금 현상을 봤을 때는 지금 대체거래소에서 열 종목이 상장이 돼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거래가 지금 없죠. 그나마 매매해볼 종목이 와이지엔터인데 얘도 지금 흐름이 없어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것 같냐면 일단 말도 안 되는 테마는 형성이 안 될 것 같다. 그래도 적어도 개연성은 있어야 된다. 말도 안 되는 테마들 많잖아요. 대체거래소 상장 테마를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그것도 이제 오늘의 흐름을 보고서 결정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 흐름이 나타나지 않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테마는 일단 어, 형성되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그렇다면은 앞으로 대체거래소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예측을 한번 해보자면은 제 생각에는 네, 그냥 똑같은 테마 위주로 지금과는 아주 다르지 않은 형태로 흘러갈 것 같고요. 그리고 대신에 이제 이런 것들이 있겠죠. 만약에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뭐 넥스틸이 지금 상한가에서 잠그지 못하고 끝났잖아요. 이런 종목들이 이제 여덟 시까지 네 시간 동안 흘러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거잖아요. 그러면 네 시간 동안 흘, 흐름이 원래 내일 오전에 나타나야 되는 흐름이에요. 상한가를 잠그지 못하고 이렇게 실망 매물이 아마 쏟아지게 될 건데 어쨌든 실망 매물은 이십육 퍼센트 선에서 이제 마무리가 된 거잖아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근데 앞으로는 아마 이런 종목들이 실망 매물이 쏟아질 가능성도 매우 크고요. 그리고 대장이 대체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냐 돼 있지 않느냐도 굉장히 많이 영향을 미칠 겁니다. 대장이 만약에 상한가에 탁 진입을 해서 케이엘엑스에서만 상장이 돼 있는 상태다 라고 하면은 이제 이 등주, 삼 등주들이 애프터마켓에서 움직일 거잖아요. 왜냐면 대장은 상한가에 박혀서 어, 거래가 안 되고 있으니까. 그 시간외에서만 시장, 그 상한가가 풀리지만 않으면 이, 삼 등주들은 애프터에서도 요동칠 가능성이 크죠. 근데 반대로 대장이 애프터마켓에 상장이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이 상한가를요 네 시간 동안 더 잠궈놔야 돼요. 그래서 매도세가 쏟아지면 안 돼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케이엘엑스에서도 상한가 갈 때 물량을 많이 쏟아 부었어야 되고, 그리고 대체거래소에서도 상한가를 갈 때 물량을 많이 쏟아 부어서 상한가에 둘 다 동시에 안착을 시켜야 되는 이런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케이엘엑스에서만 상한가 간 뒤에 나중에 애프터마켓에서 얘가 상한가에 풀려버린다? 그러면은 다음날 케이엘엑스 기준이니까, 케이엘엑스 종가 기준으로 다음날 시작하니까 아마 갭이 굉장히 크게 어, 하락해서 시작을 할 거고, 물론 아침에 프리마켓도 열리기 때문에 아침에 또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거잖아요. 그래서 상한가 간 종목들, 그리고 주로 대장주 종목들, 일, 이 등주 종목들이 좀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커요. 음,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어떻게 좀 매매를 할 것인가, 테마가 형성이 되는 그런 종목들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는데 장중에는 테마가 형성되지 않았던 종목들이 애프터 마켓에서만 어, 테마가 형성이 새로 될 경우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원래는 장 마감하고 뉴스가 많이 떴었고, 그리고 프리마켓이 여덟 시에 끝나잖아요. 그러면 공시들은 대부분 여섯 시 전에 난단 말이죠. 대부분 그래요. 세 시 반 이후, 어, 여섯 시 이전 이렇게 공시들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시간의 거래에 반영이 많이 됐는데, 이제는 네, 그런 것들이 바로 애프터마켓에 반영이 돼버리겠죠. 그러면 또 공시에 의한 급등주들, 그런 것들이 또 테마를 이룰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덟 시까지 매매를 하는 게 일단 돈의 흐름에 대한 감을 익히는 게, 어, 도움이 될 거고요. 울며 겨자 먹기로 여덟 시까지 앉아 있어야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오전장에 굉장히 강력한 흐름을 줬고, 오후장에는 그렇게 강력한 흐름이 있긴 있지만, 음, 또 돌파나 이런 매매에서는 그렇게 많이 좋은 영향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애프터나 pre가 생기면서 일단은 흐름을 봐야 돼요. 굉장히 어려워요. 지금 좀 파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현 상황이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뭐 열 종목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미미해요. 지금. 그래서 십칠 일부터니까 다다음 주죠. 다다음 주까지는 별다른 흐름이 없을 것 같습니다. 대체거래소가 뭐 생겼는지 생기기, 생기지 않았는지조차 감이 안 올 정도로 별로 큰 영향이 없을 거고, 대신에 좀 백 종목이 추가되는 그 순간부터는 뭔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말도 안 되는 그런 테마로 엮인다든가 이런 거를 걱정하기보다는 그냥 장중에 생겼던 테마가 어 이제는 애프터마켓까지 신경 써야 된다. 그리고 장중에 생기지 않았던 테마들이 분명히 애프터마켓에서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그 다음날 종목들을 선정을 할 때 그런 정보들도 필요하겠죠. 지금 장 마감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 탑 삼십 공부하시거나 탑 텐 공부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걸 이제 오후 여덟 시 이후부터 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장이 마감이 되고, 어, 탑 삼십 중에서 상승이 마감이 되는 종목들, 그러니까 케이알엑스에서만 상장된 종목들만 따로 먼저, 어, 공부를 해두고 나머지는 뭐 다음날 새벽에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어떻게 좀 정리를 해나가야 될지, 지금 한 이 주 정도의 텀은 있죠. 이 주 정도 동안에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를 한번, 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통합 현재가 보시면은 요 밑에 있죠. 지금 K가 케이엘엑스고 N이 넥스트레이드죠. 그래서 어, 대체거래소랑 한국거래소 이 두 개의 현재가를 표기를 해주고, 이 두 개의 현재가 중에서 중간거래값으로, 중간값으로 이제 예, 주문을 넣어주는 건데, 여기서 제일 유리한 게 체결이 되겠죠. 그죠? 어, 하단에 있는 게 체결이 될 거예요 아마. 그래서 아까 전에도 호가 한두 개 정도 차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걸 보긴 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것도 좀 알고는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는 일단 팔공팔공으로 매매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중간값 이런 거는 사실 저는 신경을 안 쓰긴 했어요. 앞으로도 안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막 했거든요. 왜냐면 팔공팔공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팔이팔이 같은 경우 통합 호가를 만약에 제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자동으로 아마 선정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아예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장중에는 케이엘엑스를 할 것 같고, 애프터나 프리에는 그냥 케이엘엑스를 놓고 쓸 거기 때문에 사실 중간값을 저는 고려를 전혀 안 하고 있어요. 음, 어차피 한 호가 차이밖에 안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호가가 아래 호가에 체결이 되겠죠. 에이치티에스 버벅거리는 느낌, 어, 그런 거 있었어요. 오전에 저도 있었는데 뭐 매매 영향을 줄, 줄 정도는 아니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거의 똑같이 매매를 한 걸로 지금 느낌상으로 기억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뭐 여러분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음, 이전에 제가 겪어왔던 것들, 옛날에 이제 상한가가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로 상승했을 때, 그리고 브이아이 도입했을 때 또 있고, 그리고 장마감이 세 시부터 세 시 반까지 늘어난, 삼십 분 늘어난 그때도 있었고, 그리고 재작년이었죠. 호가 가격 변동 이런 것들도 어, 겪으셨던 분들도 있으시고, 아니면 지금이 최초로 겪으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이 처음에는 우려를 되게 많이 해요. 상한가가 삼십 퍼센트로 도입됐을 때랑 도입됐을 때 사람들이 진짜 막 반발이 심했습니다. 한참 상승하고 있을 때 중간에 이렇게 단일가로 이 분 동안 정지시켜버리면 이게 올라가는 거냐, 그럴 거면 십오 퍼센트로 하지 왜 삼십 퍼센트로 늘리냐, 이런 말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리고 장마감 삼십 분 더 늘리는 것도 그 전에 만들었던 것들 다 그냥 망가지는 거 아니냐, 이런 것도 되게 많이 있었고, 호가 변동이었었을 때도 단타할 때에 어, 많이 어, 전략적으로 변화가 될 것이다, 뭐 영향이 진짜 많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뭐 시간이 지나보면은 사실은 별로 큰 영향은 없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월 십칠일부터 백 종목이 추가될 때 그때부터 조금 예, 시장이 요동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 전까지는 제 생각에는 H, 그 증권사들에서 에이치티에스를 열심히 고쳐서 이제 삼월 십칠일부터는 원활하고 안전하게 매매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래서 십칠 일부터가 좀 관건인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는 뭐 전혀 바뀐 게 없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영향이 없네요, 지금은. 근데 에이치티에스가 바뀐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가 필요한 것 같고요. Scalping 있죠. Scalping으로 정말 이 호가 단위 단위마다 그 승률, 그러니까 확률을 따지시는 분들은 좀 어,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대체거래소가 한도가 낮아버리면 거기서 사는 게 훨씬 더 유리하잖아요. 그래서 매매 스타일을 바꾸셔야 될 수도 있어요. 초scalping으로 한다라고 하시면. 근데 scalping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의미가 있나 싶습니다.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천 종목 정도로 확대가 되면은 팔공팔공이든 팔이팔이든 간에 어쨌든 넥스트 트레이드로만 놓고 매매를 어쨌든 하면 되거든요. 장중에는 케이알엑스로 넣고 매매를 하고, 그리고 뭐 애프터나 pre에서는 넥스트로 놓고 매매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팔공팔공이랑 팔이팔이는? 그거 저는 큰 의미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한도가 차이로 수익이 갈려버리거나 이러면은 내 매매 스타일 자체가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매매에 그렇게 뭐 한도가 차이로 뭐 영향이 많이 미치지 않는 매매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장중에는 케이알엑스로 하고 pre나 애프터는 넥스트로 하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